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하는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 주세요. 연금 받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생활이 더 팍팍해지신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화면 너머에서 적지 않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한 뒤 오히려 통장 잔액이 줄어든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겁니다. 말이 안 되죠? 돈을 더 받는데 왜 생활은 더 어려워지는 걸까요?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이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 대부분이 본인이 왜 손해를 보고 있는지조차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물가가 올라서 그런가 보다, 나이 들어서 쓸 데가 많아진 건가 보다 하고 넘어가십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면 여러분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만난 한 분은 연금이 월 삼십만 원 올랐는데도 일 년 뒤 통장 잔액이 오히려 이백만 원 줄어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국민연금을 성실하게 받고 있는데 기초연금 사백만 원을 놓쳤습니다. 단지 몰랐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요. 여러분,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똑같은 손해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십 년간 쌓아온 실제 사례와 검증된 해결책을 따뜻하고 담백하게, 그러나 놓쳤을 때의 위험은 분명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세 가지는 얻어가실 겁니다. 첫째, 왜 내 연금이 늘었는데 생활비는 줄어드는지 정확한 이유를 아시게 됩니다. 둘째, 기초연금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십니다. 셋째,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연금 최적화 전략을 손에 쥐게 됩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데 이 시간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삼십 분만 투자하세요. 그 삼십 분이 앞으로 몇 년, 아니 몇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연금이 늘었는데 생활은 왜 더 빠듯해질까? 저는 종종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연금이 올라서 좋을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통장 잔액은 더 줄어요. 이 말이 낯설지 않다면 오늘 이야기 반드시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문제의 근원은 연금 증가가 곧 실수령액 증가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연금액이 조금만 올라가도 건강보험료, 세금 같은 고정공제가 함께 뛰기 때문에 겉보기 금액과 실제 생활비 사이에 큰 차이가 생기죠. 많은 분들이 연금 통지서를 받고 기뻐하시지만 정작 통장에 들어온 금액을 보면 실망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서울 신길동의 백미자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한 살이신 그분은 작년 말 연금 재산정을 받으면서 월 연금이 예상보다 이십만 원 더 늘었다는 통지를 받았습니다. 처음엔 정말 기뻤다고 하셨어요. 그동안 쪼개 쓰던 생활비가 조금이라도 여유로워질 거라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두 달 뒤 통장을 확인하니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명 연금이 늘었는데 통장 잔액은 이전보다 오히려 줄어 있었던 겁니다. 처음엔 본인이 계산을 잘못한 줄 아셨대요. 그래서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자료를 함께 살펴보니 원인이 명확했습니다. 연금이 이십만 원 오르면서 건강보험료가 월 삼만 오천 원, 소득세가 일만 팔천 원, 지방소득세까지 합치니 총 오만 육천 원이 추가로 빠져나갔던 겁니다. 여기에 임대소득 합산까지 되면서 건강보험료 구간이 한 단계 더 올라가 있었어요. 결과적으로 손에 쥐는 돈은 십사만 사천 원만 늘었고 그마저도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체감상 이전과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그때 깨달으셨대요. 연금이 많이 늘어도 실제 생활이 나아지는 건 아니라는 걸요. 그래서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연금액이 아니라 손에 남는 실제 금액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많이 받는 게 아니라 적정선을 찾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통지서에 찍힌 금액에 현혹되지 마시고 공제 후 순수령액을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게 진짜 여러분 손에 남는 돈이니까요. 그리고 제가 늘 드리는 조언이 있습니다. 지금 받는 연금이 정말 유리한 구조인지 공제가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꼭 점검해 보세요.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첫째, 연금 수령액이 아니라 건강보험료와 세금 공제 후 순수령액을 기준으로 판단하세요. 둘째, 통장 잔액 변화를 두 개월에서 세 개월 주기로 체크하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을 받으면 건강보험료가 왜 이렇게 늘어날까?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흔하게 듣는 말 중 하나가 건강보험료가 이렇게 많이 빠질 줄은 몰랐어요 라는 한숨입니다. 불안해지죠. 연금은 늘었는데 지출도 따라오니 말입니다. 여러분도 보험료 고지서를 받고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연금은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 소득으로 포함되고 거기에 임대료나 부업소득 같은 다른 수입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합산되어 더 높은 구간에 들어갑니다.
문제는 이 구간이 계단식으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소득이 일만 원만 넘어도 다음 구간으로 넘어가면 보험료가 몇만 원씩 확 뛰어버리는 구조예요. 광주에 사는 박도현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예순여덟 살이신 그분은 국민연금으로 월 백육십만 원을 받고 계셨습니다. 거기에 작은 원룸 월세로 십오만 원 정도 들어왔고요. 합쳐서 백칠십오만 원이니 나쁘지 않은 소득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건강보험료였습니다. 처음 연금을 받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보험료가 월 칠만 원 정도였는데 여섯 개월 뒤 고지서를 받아보니 갑자기 십이만 원으로 올라 있더랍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뛴 거예요. 깜짝 놀라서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셨대요. 그랬더니 연금소득 백육십만 원에 임대소득 십오만 원이 합산되면서 보험료 부과 기준이 올라갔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게다가 처음 여섯 개월은 추정소득으로 낮게 책정됐다가 실제 소득 확인 후 재조정되면서 보험료가 확 오른 거였어요. 그분은 그때 황당하셨대요. 월세 십오만 원 받으려고 집 하나 내놓은 게 오히려 손해가 된 셈이니까요. 결과적으로 연금과 월세 합쳐서 실수령액은 이전보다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보험료 오만 원 인상에 소득세까지 추가로 붙으면서 손에 쥐는 돈은 기대보다 한참 적어진 겁니다. 그분은 그제야 깨달으셨습니다. 소득이 합산되면 보험료 구간이 달라진다는 걸요. 해결의 핵심은 건강보험료가 어떤 기준으로 부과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보험료는 단순히 소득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구간 기준과 합산 원칙이 있어 예상보다 더 많이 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소득이 있는 분들은 각각 따로 계산하지 말고 전체를 합쳐서 봐야 합니다. 그러니 연금이 얼마인지보다 전체 소득 구조를 먼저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특히 임대소득이 있는 분은 반드시 미리 계산해야 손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모르고 넘어가면 매달 몇만 원씩 새는 돈이 일 년이면 수십만 원이 됩니다. 실천 팁으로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첫째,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있는 보험료 모의 계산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본인 소득 구조를 입력하면 예상 보험료가 나옵니다. 둘째, 임대소득이나 부업소득을 포함한 전체 소득을 하나의 표로 정리해 두세요. 한눈에 보이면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국민연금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는 말의 진짜 의미. 이 얘기는 조금 마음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 탈락을 신청 단계에서 처음 알기 때문입니다.
그 충격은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초연금 신청했다가 탈락 통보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국민연금은 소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세금도 붙고 기초연금 수급 기준을 넘기면 혜택 자체를 못 받거나 감액됩니다. 이 기준이 매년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하죠. 특히 국민연금이 월 백칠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들이 가장 애매한 구간에 걸려 계십니다. 대전의 정우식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세 살이신 그분은 국민연금으로 월 백구십만 원을 받고 계셨습니다. 젊었을 때 성실하게 보험료를 꼬박꼬박 내셨던 덕분에 적지 않은 금액을 받게 된 거죠. 처음엔 정말 뿌듯하셨대요. 노후가 안정적일 거라 생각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작년에 기초연금 신청을 하려고 주민센터에 갔더니 담당 공무원이 난감한 표정을 지으면서 말했습니다. 어르신, 국민연금이 백구십만 원이시면 기초연금 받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그분은 그 자리에서 깜짝 놀라셨대요. 기초연금은 누구나 받는 줄 알았는데 국민연금이 많으면 못 받는다는 걸 그때 처음 아신 겁니다. 집에 돌아와 계산해 보니 기준 소득인정액을 딱 몇만 원 초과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기초연금을 받았다면 월 삼십만 원 이상, 일 년이면 거의 사백만 원 가까운 혜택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친 겁니다. 더 속상한 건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국민연금 수령 시기를 조정하거나 부분연금을 활용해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분은 그때 뼈저리게 느끼셨대요. 제도를 모르면 손해보는 건 결국 본인이라는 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연금을 적게 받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다는 뜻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답은 균형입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함께 고려해야 실제 생활비가 가장 안정됩니다. 국민연금만 많이 받는 것보다 둘을 적절히 조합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선 주변에 계신 분들은 반드시 사전 점검을 권해드립니다. 작은 조정만으로도 기초연금을 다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몇만 원 차이로 수백만 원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미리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실천 팁으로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첫째, 올해 기초연금 기준 금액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매년 조금씩 바뀌니까 작년 기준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둘째, 연금액이 기준 근처라면 사전 상담을 통해 조정 여지가 있는지 검토해 보세요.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상담해 줍니다. 연금 최적화를 위한 네 가지 현실적인 전략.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연금을 덜 받으면 손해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지만 실제 계산을 해보면 의외의 반전이 나옵니다.
여러분도 연금은 무조건 많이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하셨나요? 연금 수령 시기를 늦추거나 부분연금을 활용하거나 소득을 조절하는 방법만으로 기초연금까지 함께 챙겨 총수령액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덜 받는 대신 전체 금액은 더 커지는 구조가 가능한 겁니다. 이게 바로 연금 최적화의 핵심입니다. 인천에 사는 함영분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예순여섯 살이신 그분은 국민연금으로 월 이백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성실하게 보험료를 납부하신 덕분에 꽤 높은 금액을 받게 된 거죠. 처음엔 당연히 바로 받으려고 하셨습니다. 빨리 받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지인분이 저한테 상담을 권해서 함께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만약 지금 바로 이백십만 원을 받으면 기초연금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게다가 건강보험료와 세금까지 빠지면 실수령액은 백팔십오만 원 정도였습니다. 반면 연금 수령을 이 년 늦추고 그동안 임대소득을 월 십만 원 정도 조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년 뒤엔 연금액이 늘어나긴 하지만 동시에 기초연금 삼십만 원 이상을 함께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총수령액으로 계산하면 오히려 더 많아지는 거예요. 게다가 건강보험료 구간도 낮아져서 공제액까지 줄어듭니다. 그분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연금을 늦게 받는 게 이득이 될 수 있다니 믿기지 않으셨던 거죠. 하지만 계산표를 직접 보시고 나서 확신하셨습니다. 결국 그분은 연금 수령을 이 년 연기하기로 결정하셨고 임대소득도 일부 조정하셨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함께 받으면서 월 실수령액이 처음 계획보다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그분 말씀이 이랬어요. 조금만 참았더니 훨씬 안정적이고 여유로워졌다고요. 이 네 가지 전략의 핵심은 나에게 맞는 조합을 찾는 것입니다. 정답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개인별 계산이 필요합니다. 연기연금, 부분연금, 소득 조정, 배우자 연금 분산 같은 방법들을 조합하면 생각보다 훨씬 유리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제도가 있는 것조차 모르고 계십니다. 연금은 한번 결정하면 몇 년을 좌우하기 때문에 결정 전 점검은 필수입니다. 지금 조금 품을 들이면 앞으로 몇 년, 몇십 년이 달라집니다. 실천 팁으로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첫째, 연기연금이나 부분연금 제도 가능 여부를 국민연금공단에 상담받아 보세요. 본인 상황에 맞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총수령액 계산표를 직접 만들어서 여러 경우를 비교해 보세요. 엑셀이나 종이에 적어보면 훨씬 명확해집니다.
복잡한 연금 구조, 결국 전문가 상담이 답인 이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연금 문제는 혼자 해결하려고 하면 반드시 오류가 생깁니다. 그만큼 변수가 많고 계산 방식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혼자 계산하다가 헷갈리셨던 적 있으신가요? 건강보험료, 세금, 기초연금 기준, 배우자, 소득, 재산, 임대료까지 이 모든 요소가 얽혀 있어 단순 계산으로는 절대 정확한 답을 낼 수 없습니다. 게다가 법이 매년 바뀌고 기준 금액도 달라지니 작년 정보로 판단하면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부산 남구의 유정만 씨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 살이신 남편분과 예순여덟 살이신 부인분은 각각 국민연금을 받고 계셨습니다. 남편분은 월 백팔십만 원, 부인분은 월 구십만 원이었습니다. 합치면 이백칠십만 원이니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둘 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부부 합산 소득이 기준을 넘어버린 겁니다. 처음엔 그러려니 하셨대요. 국민연금이 있으니 기초연금은 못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우연히 동네 경로당에서 다른 어르신들 이야기를 듣다가 의문이 생기셨습니다. 비슷한 소득인데도 기초연금을 받는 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연금공단에 상담을 신청하셨습니다. 상담사가 자료를 검토하더니 말했습니다. 부인분 연금을 이 년만 부분 연기하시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부 합산 소득이 기준선 바로 위에 걸쳐 있었기 때문에 부인분 연금을 일부만 조정해도 기준 아래로 내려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분들은 그때 깨달으셨대요. 본인들은 전혀 몰랐던 방법이 있다는 걸요. 결국 부인분은 연금 일부를 연기하셨고 그 덕분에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월 오십만 원 이상이 추가로 들어오게 된 거죠. 일 년이면 육백만 원입니다. 그분들 말씀이 이랬어요. 혼자 계산했으면 평생 몰랐을 거라고요. 상담 한 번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전문가 상담은 몰라서 손해보는 경우를 막아줍니다. 특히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 상담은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이 여러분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작은 판단 하나가 매달 수십만 원, 매년 수백만 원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전문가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실천 팁으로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첫째, 일 년에 한 번 연금 점검 상담을 정기검진처럼 받으세요. 건강검진 하듯이 연금도 점검하는 겁니다. 둘째, 가족 단위로 합산 기준을 확인해서 전체 최적화를 고려하세요. 배우자나 자녀 소득까지 함께 보면 더 좋은 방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핵심 정리. 자, 여기까지 긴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섯 가지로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연금 관리는 훨씬 나아질 겁니다. 첫 번째, 연금이 늘었다고 생활비가 느는 건 아닙니다. 통지서에 적힌 금액에 속지 마세요. 건강보험료, 세금이 함께 올라가면서 실제 손에 쥐는 돈은 생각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총액이 아니라 공제 후 순수령액입니다. 통장 잔액을 두 개월에서 세 개월마다 꼭 확인하시고 공제액이 얼마나 빠지는지 정확히 파악하세요. 백미자 씨처럼 연금은 늘었는데 통장은 텅 빈 상황을 막으려면 이 기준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여러 소득이 있으면 건강보험료가 합산됩니다. 국민연금의 임대소득이나 부업소득이 더해지면 보험료 구간이 확 뛸 수 있습니다. 박도현 씨처럼 월세 십오만 원 때문에 보험료가 두 배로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보험료 모의 계산을 해보세요. 본인의 전체 소득 구조를 하나의 표로 정리해두면 예상치 못한 보험료 폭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국민연금이 많으면 기초연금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조금만 조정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정우식 씨처럼 기준선 바로 위에 걸려서 연간 사백만 원을 날리는 일이 없도록 올해 기초연금 기준 금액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연금액이 기준 근처라면 주저 말고 사전 상담을 받으세요. 몇만 원 차이가 수백만 원을 결정합니다. 네 번째, 연금 최적화는 가능합니다. 연기연금, 부분연금, 소득 조정, 배우자 연금 분산 같은 방법들을 조합하면 총수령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함영분 씨처럼 조금 늦게 받는 대신 기초연금까지 챙겨서 오히려 더 많이 받는 전략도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조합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연기연금이나 부분연금 가능 여부를 상담받고 총수령액 계산표를 직접 만들어 비교해 보세요. 다섯 번째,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연금 구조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건강보험료, 세금, 기초연금 기준, 배우자 소득까지 모든 요소가 얽혀 있어서 혼자 계산하면 반드시 실수가 생깁니다.
유정만 씨 부부처럼 상담 한 번으로 일 년에 육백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 상담은 무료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 받듯이 연금 점검 상담을 꼭 받으세요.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노후는 분명히 더 안정되고 든든해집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중 단 하나라도 실천하신다면 이 시간은 충분히 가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연금 문제는 복잡해 보이지만 정확히 알고만 있으면 얼마든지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 어느 한 가지라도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가까운 공단이나 동사무소에서 꼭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노후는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바로 움직이면 분명히 더 안정되고 든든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몇 년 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